여기 묵상간증 지하실에서 깨달은 은혜입니다. 가난한 가정에서 부모님의 이혼과 재혼을 겪으며 자란 저는 저의 가정사가 무척 수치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덮을 방법은 판검사가 되어 좋은 집안의 여자와 결혼하여 신분을 바꾸는 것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뒤 열심히 공부하여 명문고와 명문법대를 차례로 합격했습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시지만 스스로 낮아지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과 반대로 세상 성공을 쫓아 높아지려고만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제 인생은 계속 내리막길로 향했습니다. 고시 실패, 승진 탈락, 부정맥으로 인한 퇴사 위기, 아내와의 불화, 그리고 저의 외도 사건이 이어졌습니다. 게다가 큰딸의 에이디에이치디와 분노조절 장애 등 계속되는 광풍 같은 사건으로 저희 가정은 파탄 직전이었습니다. 마치 제 인생이 바닥 및 지하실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제야 비로소 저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제발 살려주세요 라며 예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런 저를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이 믿음의 공동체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말씀으로 양육을 받으며 지금까지 꼭꼭 숨겨온 수치스러운 가정사와 외도의 죄를 공동체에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제가 낮은 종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을 무시하고 죽이기까지 한 죄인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성품으로 내 죄를 덮고 나의 의를 드러내려고 한 위선적인 바리새인임이 깨달아져 회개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세상의 종으로 살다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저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엄청난 영적 신분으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지금은 소그룹 리더와 청소년부 교사로 칠 년째 기쁘게 공동체를 섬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제게 붙여주신 지체들과 아이들에게 죄와 수치를 고백하고 저를 살려주신 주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저의 간증을 듣고 한 영혼이라도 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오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적용하기입니다. 청소년부 아이들이 연락에 답을 안 해도 낙담하거나 화내지 않고 교회 나오도록 권면하겠습니다. 교회에서 청소나 주차 봉사 요청이 있을 때 핑계대지 않고 기쁘게 섬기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이렇게 정말 광풍과 같은 인생의 사건을 통해서 예, 제 인생이 바닥 및 지하실에 와 있는 느낌이었다고 하잖아요. 그제서야 예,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제발 살려주세요 하며 예, 예수님을 불렀을 때 정말 이렇게 어, 인도해 주신 어, 그런 모습들이 네, 이 묵상 간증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제목은요, 어, 내가 너를 어떻게 사랑했는지 기억하라 라는 이렇게 잡은 이유는 어, 제가 이렇게 어, 포기하고 싶을 때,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고 싶을 때, 어, 그때마다 이렇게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던 음성은 이거였거든요. 내가 너를 어떻게 사랑했는지 기억하라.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했는지가 오늘 말씀에 보면 나와 있거든요. 우리를 어떻게 사랑했는지를 안다면 우리가 그렇게 쉽게 네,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거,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포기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오 절 말씀을 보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해서요. 우리 안에 품어야 되는 마음이 있대요. 우리 안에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되냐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예, 이것은 예수님을 본보기로 삼아 그대로 따라하는 명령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마치 그 암탉이요, 알을 품어 새끼를 부화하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품으면 어떻게 되어질까요? 닮아가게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도 신약 통독을 하고 있는데, 어, 누가복음에 보면요, 정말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내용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막 예수님이, 어, 제가 제일 인상 깊게 좀 봤던 거는, 어, 제자를 부르시는데 전날에 밤새 기도하신 내용이 누가복음에 보면 나와 있더라고요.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정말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는 거, 그게 바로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 이런 해석이 가능하고요. 어, 엔알에스브이라는 성경에는요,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더라고요. 어, 이거는 공동체를 뜻하는 것으로 쓰인다고 하는데, 어, 제가 가지고 와봤는데 이 사고방식을 너희 공동체 안에 지니라. 너희 공동체는 진정 그리스도 예수 안에 공동체다. 이게 이렇게 해석할 경우는요, 예, 예수님 안에 속한 공동체가 마땅히 지녀야 될 사고방식을 품어 진정한 공동체를 이루라는 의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사고방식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이 성육신하시고 십자가로 향하시는 그 방식을 공동체가 살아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더 쉽게 말하자면 이렇게 두 번째 번역으로 해, 할 경우에는, 예, 그리스도 안의 공동체답게 생각하고 행동하라는 의미가 될 수가 있어요. 이것은, 예, 어제 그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과 연결되는 내용으로 보자면, 예, 어제 이 장 이 절에 한 마음을 품으라는 것이 있었거든요. 이 한 마음을 품으라는 것과 이것을 연결시키면요, 어, 그리스도인은요, 자기의 색깔과 개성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복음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자아를 죽이고 자기의 뜻을 내세우지 않고 한 마음이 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뭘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냐면요, 우리가 같은 예수를 믿는데 왜 이렇게 다른 모습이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는데 뭐 마치 막 개성 넘치는 모습처럼요, 난 예수님 이런 방식으로 믿는데, 난 저런 방식으로 믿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 안에서 하나의 방식밖에 없다라는 것을 네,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내가 예수님께 배워야 하는 마음과 삶의 방식은 어, 무엇입니까? 내가 속한 공동체는 그리스도인답게 십자가를 지고 가고 있습니까? 네, 육 절 말씀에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네, 여기 육 절에 하나님의 본체, 이 본체라는 단어랑요, 칠 절에 나와 있는 종의 형체, 이 형체라는 단어랑 본체라는 단어가 같은 단어입니다. 이게 번역을 다르게 했는데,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육 절에 나와 있는 예, 어, 하나님의 본체, 칠 절에 나와 있는 종의 형체, 이 형체라는 단어, 본체라는 단어가 같은 헬라어 단어가 쓰였는데요. 네, 여기 하나님의 본체라는 말은요, 육 절에 본질을 의미하는 거예요. 본질. 네, 그러니까 예수님의 본질이, 네, 바로 예수님이 이렇게 하나님, 본질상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이에요. 인간이 되기 이전에 예수님의 상태를 그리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본질이 같으셨다라는 뜻인데, 그런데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셨대요. 동등됨을 이 취할 것으로, 이 취하다라는 단어가요, 탈취물, 노략물을 뜻하는데 자기만을 위한 이기적인 행위를 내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등하면, 예, 충분히 지위, 권리, 특권, 영광을 이렇게 자신의 것으로 마음껏 누릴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이 그 복음서만 보면요, 자신의 능력을 예수님은요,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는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으십니다. 뭐 예를 들면 마태복음에 사십 일 금식하실 때 돌을 떡으로 만들라고 했을 때 안 하십니다. 왜 안 하셨겠습니까? 자기를 위한 능력으로는 사용하시지가 않는 것이겠죠. 그러나 오병이어 기적 같은 거를 보십시오. 예, 자신의 능력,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살리는데만 그 능력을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다라는 건 이 마음 아니겠습니까?
자기의 지위, 특권, 권리, 유익을 자기만을 위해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을 돌아보기 위하여선 예수님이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지만 자기 위해서는 어떤 기적도 행하시지 않는 이 모습이 우리들에게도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근데 이 세상은 지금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반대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육 절에 대한 적용도요. 나에게 있는 물질과 시간과 삶을 나를 위해 씁니까? 다른 이들을 돌아보는데 쓰고 있습니까? 정말 나만을 위해서 예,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인생인가? 정말 다른 사람을 돌아보고 있는 것인가를 예, 보라는 것이겠죠. 칠 절에요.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 예수님은 자기를 비우셨대요. 이 비우다라는 뜻이요, 원어로 보니까 굴욕을 받아들이며 권리를 포기하다라는 뜻이에요. 굴욕을 받아들이며 권리를 포기하셨다라는 것이에요. 네. 그러면서 여기 또 종의 형체, 종의 본질을 가지셨대요. 이게 아까 제가 육 절에서 말씀드린 하나님의 네, 본체와 같은 단어, 이 본체와 형체가 같은 단어라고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질인 예수님이 종의 본질이 되셨다라는 거죠. 종의 본질이 되셨다라는 건 무슨 말입니까? 가장 낮은 본질의 모습으로 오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공감하지 못할 인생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가장 낮아지셨기 때문에, 예, 이렇게 종의 본질을 내 삶을 사셨기 때문인 것이죠. 또 종의 본질이라는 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어, 노예 상태에 있는 인간을 해방시키기 위해 노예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과 같은 것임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어, 이, 이것은 고린도후서 사 장 오 절에도 이제 조금 연결되어 있는데 사 장 오 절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예, 여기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말하는 것은요, 우리가 너희들에게 전하는 건 예수님이 주 되신 것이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신 것이다. 이건 이해하기가 쉽겠죠. 그런데 정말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예수님이 주인이라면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한다까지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우리가 우리의 삶에 예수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나는 너희들의 종처럼 너희들을 섬긴다라는 의미인 것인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종의 모습으로 예, 이렇게 우리를 섬기셨다면 우리 또한 종의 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겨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예, 이처럼 정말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미 낮아진 사람은요, 어떤 말을 들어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막 조그마한 말에 이렇게 흔들리고 넘어지는 것은 왜 그럴까요? 예수님의 마음을 품기보다는 높아지려는 마음을 품기 때문에 걸리는 것이 많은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내가 기득권을 내려놓고 종의 모습으로 섬겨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우리 안에 정말 이것이 되어진다면 변화되어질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내가 종의 모습으로 섬긴다면요. 또 한 가지는요, 나는 예수님처럼 상대방의 눈높이로 낮아지는 적용을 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무엇입니까? 네, 팔 절 말씀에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다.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아담과 비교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첫째 아담은요, 선악과를 먹은 이 실패를 경험했죠. 선악과의 본질이 뭡니까? 하나님처럼 되려고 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질이신데도요, 오히려 자기를 비우고 영광을 버리시고 죽기까지 예, 이렇게 순종하셨어요. 첫째 아담의 실패를 로마서 표현에 의하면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은 네, 선악과를 따먹지 않으시고 이렇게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가장 낮아지셨고 약해지셨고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참혹하고 부끄러웠고 굴욕스러운 십자가형을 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게 승리의 길이라는 것이에요. 우리에게도 늘 이 두 가지 길이 있는 것 같아요. 첫째 아담처럼요, 선악과 따먹는 인생들이 있습니다. 이 선악과 따먹는 인생은 뭐냐면요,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어가지고 하고 싶은 걸 다 하는 인생이라고 볼 수 있겠죠. 두 번째 인생은요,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삶입니다. 그 삶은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제가 봤던 것 중에 하나는 그거였어요. 어, 정말 이렇게 바람피는 배우자, 어, 이혼하지 말고 가정을 지켜야 합니까? 라는 그 물음에 어, 이 말씀을 가지고서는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보게 되었거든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예, 우리 또한 참 죽기까지 복종하는 이 길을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요, 늘 이렇게 자기를 낮추는 겸손이 필요한 거죠. 뭐 자기를 낮춘다라는 것은요, 자기 비하가 아닙니다. 비굴한 태도를 가지라는 게 아니에요. 복음은 우리가 죄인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거든요. 우리가 복음으로 인해 자신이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죄인임을 깨달은 사람은요, 교만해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겸손, 낮아짐은요, 자기를 아는 낮아짐입니다. 이 자기를 아는 낮아짐이라는 것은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 내가 죄인임을 못 깨달았잖아요. 그러면요, 이 자기를 낮추는 게 잘못되면요, 자기 비하가 됩니다. 비굴한 태도가 됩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자기를 낮추는 참된 겸손은 바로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할 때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내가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첫째 아담처럼 따먹고 있는 선악과는 무엇입니까? 둘째 아담 되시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내가 포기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렇게 가장 낮은 모습으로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 예, 끝인 것 같잖아요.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죽으면요, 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이 그를 높이신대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신다라는 것이겠죠. 이것은 지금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고난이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고난 이후에 우리는 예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 영광은 어떤 영광입니까? 바로 부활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십자가 지는 삶을 잘 살아가잖아요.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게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이것은 예수님께 모든 지위와 힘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들에게 그렇다면 이 예수님이 믿어지기 위하여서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아까 묵상간증에 나왔잖아요.
정말 이렇게 가정이 파탄 직전이고 광풍 같은 사건이 올 때에 지하실에 와 있는 느낌이 들 때 그때 참 무릎 꿇고 예수님께 살려주세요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도 필요한 거 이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십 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무릎을 정말 예수님 이름에 꿇으며 나아갈 때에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이겠죠. 이 예수님을 믿는다면 이제 필요한 건 십일 절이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여. 이게 예수님을 주라, 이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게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시는 로마 사회였기 때문에요. 또 이 빌립보 지역 같은 경우는 퇴역 군인들이 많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것은 이 로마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고 세금 면제가 되고 혜택 받는 사람들이 빌립보 지역에 있었었거든요. 근데 황제가 주다라고 그 당시에는 사람들이 고백을 했거든요. 그 상황에서 아, 황제가 주가 아니라 예수님이 주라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요, 목숨을 거는 일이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 이게 매우 위험한 일이었을 거예요. 그러나 빌립보 교인들에게 바울은요, 매일의 삶에서 로마가 제시하는 삶의 기준이 아니라 예수님이 제시하는 삶의 기준을 따라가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지금 우리들에게도 해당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이 주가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인 삶을 살아가는 거. 그런 삶은요, 어제 말씀에 보면요, 고난이 있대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을 잘 믿잖아요. 이 세상이 불편하고 어려워질 겁니다. 그런데 이 세상이 우리에게 너무 편하고, 예, 우리에게 전혀 이 세상이 부담이 안 된다면 내가 과연 예수님을 제대로 따르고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십일 절 후반절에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받으신 영광은 십자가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십자가 지는 삶을 살아가는 거, 우리의 낮아짐, 실패, 어려움, 고난도 하나님께는 영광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하나님의 영광을 잘못 생각해 가지고요, 단지 세상적으로 잘 되는 것만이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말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영광은요, 십자가 지는 삶입니다. 예, 구 절부터 십일 절의 주어는요, 하나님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육 절하고 팔 절과 같은 삶을 살 때에 그 다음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라는 것이에요. 말씀에 생명을 걸고 순종하면요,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이루십니다. 죽어야 다시 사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그 인생은 반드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이 세상 가치관은요, 자기 주장이 강해야 된다고, 목소리 크게 내야 된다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자기 뜻을 관철시키는 것이 성공이라고 말하지만, 예, 그, 그렇지만, 예, 여기 말씀에서 말씀하시는 성공은요, 그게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와의 깊고 친밀한 교제 가운데 그분만을 주인 삼고 그분만을 바라보는 삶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내가 이룬 것을 자랑합니까? 내 삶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자랑합니까? 말씀대로 살아가는 내 삶을 말씀대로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합니까? 라고 해서요, 우리가 어떤 사랑을 입었는지를 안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태도와 삶의 방식이 예수님을 닮음으로써, 예, 정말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저와 여러분들이 걸어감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